그런데 이, 음, 안녕하세요. 저는 민형튜브입니다. 그런데 기대, 음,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예?
그리고 그랜드 챔피언을 가지고 한번 볼 건데 어때요?
네, 좋아요. 또봇 그랜드 챔피언이에요?
네.
자동차와 로봇으로 변신하는 거예요?
음, 아니요.
그럼요.
어, 자동차가 세 대 하시는 거예요.
자동차 세 대가 합치는 거예요?
네.
어, 좋아요, 좋아요.
베타, 세타, 베타, 세타,
베타, 세타, 또 뭐예요?
어, 알파.
알파.
베타, 세타, 알파.
아, 베타, 세타, 알파. 자동차 세 대가 합쳐서 로봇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와, 보여주세요.
뒤에 부분, 뒤에 부분을 보여줄게요.
네. 어, 너무 멋있는데, 민영아? 로봇가 저렇게 되는 거예요?
네.
베타, 세타, 알파가 합치면?
네.
오, 자동차도 멋있고, 로봇도 멋있네.
자동, 자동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자동차는 그렇게 생겼어요?
네.
어, 빨강, 주황, 파랑 이렇게 있네요.
맞아요.
네. 자, 이제 변신 보여주세요.
네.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네. 네. 그 손가락에는 뭐예요?
반지요.
반지는 왜 끼고 있어요?
아, F, 예, 멋있게 해주려고요.
아, 멋있게 하려고. 네, 멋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뜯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뜯어집니다.
아, 뜯어져요?
잠깐만요.
네.
이거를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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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로봇 한번 보여주세요.
아직이요.
우와, 멋있네.
뒤에 모습도요.
아, 뒤에 모습이에요?
네.
이게 그랜드 챔피언?
네, 맞아요.
그랜드 챔피언.
네, 이제 자동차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오. 자동차 세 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보여주세요. 자동차 세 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가가, 이렇게, 이게 세타가 팔이에요.
아, 세타가 팔이에요?
네.
아, 레드네. 레드 자동차.
세타는 원래 이렇게, 잘 봐봐요.
네. 네, 보여주세요.
여기 잘 봐봐요.
네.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예.
잘 봐봐요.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네.
이렇게 돼요. 잘 봐.
아, 그걸 빼야 돼요?
어때요?
어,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는 거예요?
네.
네. 자, 자동차 변신.
어, 이거를, 이거를 사보시면은 진짜 멋있을 거예요.
네. 네.
나중에 이거 사보세요.
자, 팔을 양쪽을
잘 봐봐요. 이렇게 뒷부분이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해서 구멍을 이렇게 넣어지는 거예요.
구멍에 넣어줘야 돼요.
네. 세타 뒷부분이에요.
세타 뒷부분.
이거 잘 봐봐요.
네.
잘 봐봐요. 요게 이렇게 붙여지는 거예요.
아, 뒷부분을 그렇게 붙이는 거예요?
잘 봐봐요.
네.
이렇게 이 상태에서
네.
이게 뒷부분이고 이게 앞부분이에요.
아, 그게 세타예요? 세타 완성이네?
맞아요.
세타 완성.
근데 이제 베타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베타예요, 베타?
네.
베타는 다리예요?
네.
네.
어떻게 알았어요?
아, 다리를 만지길래 다리인 줄 알았어요. 다리를 만졌잖아요, 금방, 맞죠?
네.
그래서 다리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근데 이거 어떻게 베타인지 알았어요? 근데 어떻게 베타인지 알았어요, 이거?
어, 민영이가 다리를 잡길래, 뜯길래 그게 베타인 줄 알았어요. 자, 보여주세요, 이제.
아, 아, 아까 여기 이거, 음, 제가 이거를 설명해 줬어서요.
네, 맞아요. 처음에.
색깔을 설명해 주세요.
네, 파란색.
베타는 파란색입니다.
네.
세타는, 세타는 아까, 어, 빨간색이었어요.
빨간색입니다.
근데 이러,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안 빠지니까 이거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아, 그렇게 들어야 돼요?
네.
오, 네네네.
잘 봐봐요. 잘 봐봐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 상태는 잘 봐봐요.
네.
거울이 가려지니까 이거 봐봐요.
네.
안 열리죠?
네, 안 열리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립니다.
아, 이 펴서, 똑바로 펴서 열어야 되네.
그래가지고 뒤에 부분은
네. 아, 착! 일자로.
여기 앞에는
네. 그리고 탁 눌러주면 되네요.
받아요. 그리고 얘도 세타처럼 야도 세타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아, 반씩 딱 붙여주면은 베타예요?
네, 앞부분, 앞부분이고 뒷부분이에요.
오, 베타 완성! 아, 앞부분, 뒷부분. 어, 자동차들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것도 있습니다.
네, 그건 뭐예요?
음, 베, 어, 이거는 알파.
알파.
네.
알파.
자, 이제 알파 보여주세요.
알파는 잘 봐봐요.
네. 아, 그냥 들면 되네요. 위로. 알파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네?
알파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변신하기가.
이, 이제 다시 음, 로봇 모드로 변신해 보겠습니다.
네, 다시 로봇 모드로 변신해 주는데 잠깐만요.
네.
주황색이 뭐예요, 차가?
어, 베, 아, 알파.
알파. 들어서 보여주세요. 알파. 예.
알파.
파란색은 뭐예요?
베타.
파란색은 베타. 빨간색은
세타.
세타. 아, 이름도 멋있네. 알파, 베타, 세타.
근데 이제 변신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변신할 때는 이렇게, 어, 근데 잘 봐봐요.
네. 네.
이렇게 있으면은, 잘 봐봐요. 이렇게 있으면은
네. 보여주세요. 로봇으로.
이게 나오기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리면은 이게 나와요.
아, 그게 나와요?
네.
네.
진짜 멋있죠?
네네.
잘 봐봐요. 이렇게 해서,
들어서 보이게 해주세요. 안 보여요. 예. 아, 그렇게?
네.
조금만 내려주세요. 예. 예. 예.
그래서, 아니요.
그게 다예요? 예, 분리해서.
분리 다시 해서, 이렇게 해서,
빼서,
이거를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예. 아, 들어서,
이렇게 해주면 다리 완성이에요.
빼게. 다리가 완성이에요.
네, 이제를, 이제 이거를,
반대쪽 다리도 보여주세요. 조금만 내려서, 조금만 내려서, 예.
그래서,
열어서,
열어서,
안쪽 위에 팔이, 발이에요?
네,
예, 발을, 흰색 발을 빼주고, 굽혀주면.
꾸,
그래서, 딱 꼽아야 되죠.
네,
세게 꼽아야 되죠.
네.
예.
여러분도 이거를,
어, 어, 힘들다.
음,
오, 힘들다.
다리 부분이 원래 힘들어요.
아, 다리 부분이 꼽는 게 힘들어요?
네, 근데 이거를 이쪽 먼저 꼽으면은 너무 힘...
네. 그거는 세타예요, 빨간색.
네, 근데 이거를 먼저 꼽으면은 이게 안 꼽혀서 이걸 먼저 꼽아야지 이게 꼽혀요.
왜 그래요?
잘 보계세요.
<laughs> 예.
<laughs>
자, 팔 이제 팔 조립되는 거 보여주세요. 안 보여요. 로봇에 가렸어요.
이렇게 해서 로봇을 치울게요.
예. 자, 보이게.
저 봐봐요.
예. 옆으로 보여주세요. 옆으로. 예. 그렇게 딱 벌려서.
아니, 다시요.
예. 다시.
이렇게 해서.
예. 오, 그렇게 양쪽을 딱 벌려서 뒤쪽을 열고. 아, 그걸 빼줘야 되네요. 밖으로. 다 된 거예요?
아니요.
팔이에요?
아니요. 네, 팔이에요. 근데 다 된 건 아니에요.
꼽혔다. 딱 소리가 나야 되네. 그죠?
네.
네.
근데, 근데 잘 봐봐요.
예.
근데 자동차 모드로 할 때는 이게 들어가고, 어, 변신할 때는 이게 나와요.
네. 아, 변신할 때 그게 나와요?
네.
가슴이?
네.
네네.
근데 변신 안 할 때는 이렇게 나와요.
아, 그래요?
자동차 모드 할 때는 이렇게 나오고, 변신할 때는 이렇게 나와요.
아, 가슴이요?
네, 이거 봐봐요.
아, 아, 예.
잘 봐봐요. 변신, 자동차 모드 할 때는 이게 들어가고, 어, 어, 그런데, 변, 변신할 때는 이게 들어가고, 자, 아니, 변, 자동차 모드 할 때는 들어가고, 변신할 때는 이렇게 나와요.
보여주세요. 앞을 보여주세요. 앞으로. 민영이가 보면 안 되고 이쪽을 보여줘야죠. 아, 예. 예. 아, 나와요?
네.
아, 네.
근데 이게 안 나온다. 잘, 잘 나왔다.
네. 네.
아이쿠.
나와야 돼요, 가슴이? 네.
아. 이렇게 됐어요.
예.
이렇게 돼야 돼요.
나왔네요. 가슴이 나왔네. 자, 이제 팔 한 개.
안 꺼진, 아이쿠. 된다 했네.
예. 됐다. 딱 소리 났다. 자, 이제 로봇 완, 완성이네요. 그랜드 챔피언. 또봇 그랜드 챔피언 완성! 해주셔야죠.
그랜드 챔피언 완성!
예!
슈 날아가는 거 보여줄게요.
우후! 예.
나는 슈, 슈 날아갈 때는 다리를 이렇게 해요.
아, 다리를 뻗어야 돼요?
음, 다리를 이렇게 뻗고 이렇게 넣어야 해요.
아, 그렇게 넣어서 날아가야 돼요?
슈, 아니, 슈 날 때는 이렇게 해서
오, 멋있다. 예.
이것도 이렇게 열고, 네.
어깨도 열어야 돼요? 어깨 왜 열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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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날개가 있어야죠.
더워서? 아, 날개?
네, 날개가 있어서.
아, 그게 날개예요?
네.
어.
그리고, 음, 이게
네.
잘, 이렇게도 돼요. 이렇게도 해야 돼요.
아, 팔도 그렇게 해야 돼요?
네.
자동차 모양이 됐네?
아니에요.
그렇게 하니까.
그게 아니에요. 자동차 모드로 해야 돼요. 그냥.
아, 팔을요. 날아갈 때는 그렇게 자동차 모드로 해서 날아가야 돼요?
네.
아, 그래서 공기 저항을 안 받게.
네.
예. 자, 이제 마무리 해주세요. 그랜드 챔피언 오늘 완료했으니까 이제 인사해야죠.
아니, 이거를 다리를 풀고 해서 이거를 다, 다시 이거를 손을 넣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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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하잖아요.
네. 네. 네.
아직 멋 아니 멋진 모습으로 해서요.
자, 민영군 멋진 모습. 됐다.
아니
됐어요?
아니요. 됐다.
됐다. 자, 이제 인사해 주세요.
음, 오늘은 이거 가지고 놀아봤는데 어땠어요?
예, 좋았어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면 어, 다음, 다음 시간에도 또 재밌는 거를 들고 올게요.
네. 인사해 주세요. 인사.
안녕하십니까.
안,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네.